네, 여러분, 이제 흥미로운 게놈 이야기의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게놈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의료생명공학 분야와 관련된 산업 동향, 그리고 시장의 규모, 그리고 그와 같은 분야로 중에서 우리가 어느 부분을 진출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진출 방향에 대해서도 설명을 간단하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와 같은 그 취업과 진로를 위해서 우리 의료생명공학과에서 어떠한 교육 방법과 교육 과정으로 우리 학생들을 훈련시키고 또 교육의 내용을 제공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의료생명공학이라고 명명되어 있는 그런 분야에서도 다양한 그 산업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산업 분야로 아마 바이오의학 산업 분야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이오의학에 대해서 바이오의약품, 바이오의학에 대한 이야기를 최근에 여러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들었을 것이긴 합니다만, 실제로 바이오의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경우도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바이오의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바이오의약품은 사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화학합성의약품과 조금 대비가 되는 개념의 의약품입니다. 화학합성의약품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여러분들 머리 아플 때 먹는 아스피린이라든가 또 어디 감염을 막기 위한 항생제 또는 고혈압 치료제, 당뇨병 치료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늘 지금 일상생활에서 또는 그 아팠을 때 먹는 약품들입니다. 항암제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이와 같은 합성의약품들은 주로 그 재료가 무엇이냐면 아주 유용한 미생물이나 식물들의 몸에 존재하는 저분자, 즉 분자량이 작은 화합물입니다. 우리가 이런 그 유용한 생물체로부터를 추출을 해가지고요. 거기에서 그 화학 약 성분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순수하게 분리를 해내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 그런 방식을 천연물 화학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분리해낸 그런 그 좋은 약 성분의 화합물들의 분자 구조를 밝히고 그것을 갖고 대량 생산을 위해 갖고 인공적으로 합성하는 방법, 그것을 유기합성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유기화학적 방법을 통해서 그런 약들을 대량으로 생산하기도 합니다. 결국은 화학합성 의약품은 천연물 화학이나 유기합성 방식으로 만드는 일반적인 의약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에 반해서 바이오 의약품은 그 재료가 뭐냐면 사람이나 또는 다른 생물체의 몸속에 있는 단백질이나 호르몬과 같이 분자량이 훨씬 큰 고분자 화합물입니다. 저분자가 아니라 고분자 화합물이고요. 이런 단백질이나 호르몬들을 어떻게 만드냐면 그런 것들은 유전자를 재조합을 해서 대장균 세포라든가 이런 다른 미생물 세포 안에서 만들고 또한 세포를 배양해서 이런 그 약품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바로 생명공학 방식이라고 하죠. 결국 바이오 의약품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단백질이나 호르몬 같은 고분자 화합물들을 생명공학적 방법, 즉 유전자를 재조합한다든가 세포를 배양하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만드는 의약품입니다. 예를 들면 인슐린을 예를 들었을 때 인슐린은 당뇨병 환자에게는 매우 필수적인 그 단백질이죠. 이런 인슐린을 만드는 유전자를 대장균에 집어넣어서 대장균이 그것을 대량으로 만들게 하고 그 대장균으로부터 다시 인슐린을 추출해내서 다시 인슐린 환자에 투여를 하는데요. 이런 방식이 바로 바이오 의약품이 만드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바이오 의약품은 지금까지 나온 제품들을 이렇게 역사적인 측면에서 세대별로 나누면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가 재조합 단백질 의약품입니다. 인슐린과 같은 그런 것들이고요. 예전에도 이런 방식으로 해서 우리 몸의 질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들을 얻었는데 이와 같은 1세대 재조합 단백질 의약품은 지금 특허가 거의 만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약이 아닌 복제약들이 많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복제약이라고 하는 것은 오리지널 약과 약효는 거의 똑같지만 오리지널 약보다 훨씬 싼 약들입니다. 왜냐하면 오리지널 약을 만드는 방법보다 조금 더 개선된 방법이나 새로운 방법으로 만들면서 단가를 떨어뜨리는 약들이죠. 그다음 2세대 바이오 의약품은 단일 클론 항체라고 해서 그냥 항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항체는 바로 표적 치료제의 일부입니다. 즉 질병에 걸려있는 그 부위에만 이 항체가 작용을 해서 거기만 딱 치료를 하는 표적 치료제죠. 지금까지 나온 바이오 의약품 제품 중에 가장 판매를 선도하는 대부분의 약들은 다 2세대에 속하는 항체와 같은 그런 바이오 의약품이고요. 이 경우도 많은 경우에 특허가 만료돼서 이 약들의 복제를 뭐라고 그러냐면 바이오시밀러라고 하는데 이런 바이오시밀러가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이 있는데요. 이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은 크게 세포 치료제하고 유전자 치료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세포 치료제는 여러 가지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이런 줄기세포 또는 면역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런 면역세포들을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나 우리 몸에 있는 줄기세포들을 우리 몸 밖에서 배양 접시나 이런 데서 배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다시 우리 몸에 주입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합니다. 그다음에 유전자 치료는 앞서 두 번째 시간에 설명했던 것 같은 방식으로 몸속에 유전물질, DNA 또는 단백질들을 주입을 해서 유전자를 직접 교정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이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은 앞서 1세대, 2세대보다 훨씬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한 아주 전망이 밝은 그런 의약품이긴 합니다만 연구개발이 좀 어렵고요. 또한 상업화에도 어려움이 좀 있어서 아직까지는 아주 크게 상용화되지는 않지만 세계의 대부분의 굴지의 의약품 회사들, 제약회사들이 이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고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최근 들어서 이 바이오 의약품 산업이 아주 커지고 있고요. 특히 그 삼성 같은 큰 기업체에서 이런 바이오시밀러를 만드는 그런 분야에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벤처기업과 여러 기업들이 이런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 제품 생산에 아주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서 팔리는 제일 중요한 100대 의약품 중에 바이오 의약품이 벌써 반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매출 기준으로는 10대 품목 중에는 오히려 7개가 바이오 의약품입니다. 이만큼 바이오 의약 산업 분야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으로 이미 정착을 하고 있고 더욱더 이제 발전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 보면 줄기세포 치료제를 우리나라 이런 회사들이 이렇게 출시를 해서 병치료를 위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바이오의약품 시장과 그런 산업에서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이름을 보시면 회사 이름인데요. 여러분들 다 처음 들어봤던 회사죠. 사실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무슨 무슨 자동차, 또는 가전제품이나 전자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무슨 전자, 또는 무슨 통신, 이런 거대한 기업체와 그런 산업에서는 누구나 다 알지만 이런 줄기세포 치료제를 포함한 이런 바이오 의약품 내지는 의료생명공학 분야의 중요한 기업들은 대부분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거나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분야가 적거나 전망이 없는 것이 결코 아니고요. 의약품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이 먹고 사는 데서 가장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규모도 크고 경쟁도 심하지만 또 전망이 무척 밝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은 비록 이름을 잘 들어보지 못한 회사들이라 할지라도 매출액도 높고요. 연구 투자도 많이 하고 또 이후에 여러 가지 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이와 같은 회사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우리 의료생명공학과 졸업생들은 이미 여러 분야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의료생명공학과의 분야가 이런 바이오 의약 산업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좀 더 넓은 의미에서 바이오 산업 분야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그 바이오 의약품에 관련된 그런 효소들도 산업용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연구실용으로도 쓸 수 있고 또 화장품이나 생활화학 제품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농약이나 비료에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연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이와 같은 바이오 물질들을 화학이나 에너지 산업에서 에너지 분야에서 활용하는 산업도 매우 크고요. 또한 전통적인 식품 산업에서 이 생명공학 기법을 이용한 건강기능성 식품이나 식품용 효소 미생물, 첨가제, 사료 첨가제 등들을 개발하는 분야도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오염이 심해서 오수나 폐수 같은 것들을 그 생명공학적 방법으로 처리하는 이런 환경산업도 있고요. 그리고 바이오센서나 체외 진단기 같은 의료기기 또는 그 외 진단기기들 뿐만 아니라 생명과학 또는 DNA 해독을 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장비들, 유전자나 단백질 분석 장비 같은 이런 장비 산업도 매우 큰 산업이고요. 또한 최근에는 전통 농업 쪽 분야에서도 유전자 조작 기술을 포함한 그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한 유전자 변형 생물체나 실험 동물들을 만들고 연구하는 이런 바이오 자원 분야도 의료생명공학 분야의 진로 방향 중에 하나이고, 실제로 우리 학과 학생들 중에 일부는 이와 같은 넓은 의미의 바이오 산업 분야에도 취직을 해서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분야의 진로를 결정하고 취업도 할 수 있고 또한 또 대학원 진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학생들을 교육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의료생명과학과의 교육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의료생명과학과의 교육과정은 크게 두 가지의 핵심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론 수업이 매우 체계적이고 심도 깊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모든 과목들은 우리 학과의 전임 교수님들이 강의를 하시고요. 우리 교수님들은 각 분야의 그 전문가이실 뿐만 아니라 연구 능력도 아주 탁월하신 분들이라서 아주 그 전문적인 그런 강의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일단 기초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생명과학이나 생명공학과가 모두 다 가르치는 그런 기본적인 과목들을 우리 학과에서도 가르칩니다. 그리고 교육을 합니다. 또한 거기에 의생명과학 분야라고 하는 이런 분야의 기초적인 부분도 강의를 하는데요. 특히 이 의생명과학 분야 부분은 우리 순천향대학교의 의과대학 교수님께서 오셔서 강의를 해주십니다. 또한 그 의료 생명공학과 관련된 좀 더 응용적인 부분의 경우에도 이와 같은 그 강의를 교육과정을 준비해서 이제 운행하고 있고요. 또한 그 취업 경쟁력과 또 그 산업적인 측면에서의 안목을 키우기 위한 이런 의료 바이오 산업 분야와 관련된 과목도 이렇게 교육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교육 과정의 특징은 바로 개인 중심의 실험 실습 수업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실험 실습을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 여러 가지 제약 조건 때문에 그룹끼리 모여가지고 실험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집중도도 떨어지고 경험할 수 있는 부분도 매우 제한적인데 우리 의료생명공학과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런 실험 교육 과정은 개인 중심입니다. 즉 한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실험을 다 책임지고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런 과목들은 이와 같은 원칙에 따라서 설계가 됐던 과목이고요. 이 과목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아주 실험에 관련된 아주 자세한 내용들을 아주 심도 깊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의료생명공학과가 주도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의학바이오 복수전공 프로그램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은 생체 내 단백질 결합 검정, 암세포 배양, 조직 배양, 유전자 억제 효능 평가, HPLC 활용과 같은 이런 실험 과목도 제공을 하는데요. 특히 이 실험 과목의 강의 수강 학생들은 10명 정도입니다. 그래서 10명이라고 한 소수의 인원이 일주일에 4시간에서 8시간까지의 실험 시간에 와서 열심히 실험을 하고요. 거의 대학원 석사과정 정도 수준의 그 실험의 내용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와 같은 실험 과목을 하면서 학생들이 작성한 실험 노트나 또는 보고서 같은 것들은 그들 학생들이 그 취업을 하는데 여러 가지 입증 자료로서 그 취업 담당자에게 아주 좋은 그 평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그런 과목들을 우리가 이런 4년 동안의 과정을 통해서 교육 과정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학년, 2학년, 3학년 1부까지는 공통 과목으로 공부를 하고요. 3학년 이제 중반부터는 이렇게 트랙별로 갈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주로 생명과학이나 의료생명공학 분야의 연구개발을 위해서 연구소 내지는 또 대학원 진학을 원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주로 좀 더 기초적인 과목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Medi Science track이라고 하는 이런 트랙 쪽으로 공부를 할 수도 있고요. 또한 4학년 졸업 후에 바로 취직을 염두에 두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는 오히려 취업 경쟁력을 쌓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실험 실습 방법과 그리고 또 이 그 취업 경쟁력에 필요한 바이오 그 산업과 관련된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이런 바이오텍 트랙으로 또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IPP 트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트랙도 취업을 전제로 하는데 이 경우에는 4학년에 올라오자마자 특정 회사와 연결을 맺게 되고요. 그리고 그 회사의 한 학기 또는 1년 동안 방학 때를 포함해서 학기 중에도 가서 인턴십 과정을 거쳐서 많은 경험을 쌓고 나중에 4학년 졸업을 하게 되면 바로 그 해당 기업체의 정규직으로 취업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그 프로그램을 IPP 트랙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 트랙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트랙에 해당하는 과목들을 동시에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우리 의료생명공학과에서는 의료바이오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서 의료생명공학과의 교육과정 내지는 취업 분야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과 그리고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의료과학대학 학사지원팀 내지는 우리 교수님들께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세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